털어. 아, 많이 나온다. 깨 털어. 야, 많이 나오네. 아, 이거 뭐야? 깻잎 화분에 심어서 실컷 먹고 깨도 썰고 <laughs> 실컷 먹고. 세 대 나왔네. 세 대, 세 대, 세 대, 한 대, 두 대, 세 대, 세 대, 한 대, 두 대, 세 대. 이제 손질 들깨도 오고 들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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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깨. 자, 이렇게 하려니까, 자, 이제 한번 이렇게 한번 해봐요. 갑니다. 자, 까불러. 착착착 까불러. 자, 까불러. 착착착 까불러. 뭐 묵은 들깨 작년에 널으라고 했어요. 이게 바람이 하고 저까지 가버렸네. 큰일 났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이거, 이게 묵은 들깨. 이렇게, 이게 지금 묵은 들깨라, 그냥 요새, 요새는 해, 해, 해 들깨가 없으니까 지금 나온 것들은 다 묵은 들깨 아니요. 요거 이렇게, 요게 지금 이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막 생겨, 이렇게, 이렇게 막 생겼어. 근데 이걸 햇빛에다가 먼저 바짝 말리세요. 이렇게 말려야 돼. 이렇게. 아, 이게 말했는데 저까지 다, 다 실려가 버렸네. 이거 큰일 났네. 다 이거 어떻게 돼. 이거 아까워서 어떻게 야. 자, 이렇게 쫙 피면요. 여기는 혹시, 혹시 저, 이, 이 묵은 들깨 같은 거 이렇게 놔두면요. 아무리 페트병에다 놔도요. 여기 안에서 저 벌레가 생깁니다. 그럼 이렇게 놔두면요. 이렇게 놔두면 벌레가 딱 기어나가든가 그렇지 않으면 여기 햇빛에 놔두면 이게 싹 죽어버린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갖고 이제 씻으면 돼. 이거, 이거 지금 내가 이거 한지 지금 한, 지금 이게 지금 내가 지금 한, 지금 세 시간 지났는데요. 없어요. 싹 나가버렸어요. 벌레가. 벌레가, 벌레가 생겨갖고, 원래 쌀이나 곡식들은요, 벌레가, 벌레가 좀 생겼다고 버리는 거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이, 지금 요새 햇끝이 아니라 묵은 거라, 여기다 들깨 이렇게 갖고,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햇빛에다가 이렇게 바짝 이렇게, 요, 요, 이제 달력이나 이런 거 이런 데다가 이렇게 햇빛에다 바짝 말리면요, 싹 나가거나 그렇지 않으면 여기서 햇빛에, 여기 뭐, 햇빛에 하나씩 보면 안 보이는, 어제는 막, 막 기다니더만 싹 기어나가 버렸네. 이렇게 바깥에다가 이렇게 그러면 다 거의 다 보면 한 햇빛에 말리면 거의 한 구십, 구십 퍼센트는 다 요 햇빛에 죽어요. 예, 왜 그러냐면 여기 진짜 요 안에 이렇게 숨어 있다가 햇빛에 딱 말려버리면요, 얘네들은 벌레가 저 털이 없거든. 털이 없으니까 햇빛에 맞자마자 바로 그냥 죽어버린다고. 알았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제 말렸으니까 이제 걷어야 돼.
저거 다, 저거 다 실어, 실어 담으려면 힘들거든. 자, 들깨는, 자, 제대로 가지고 누가 보니까 막, 뭐, 전자레인지다가 막 돌리는데, 이걸 전자레인지다 돌리면 되가니? <laughs> 그래서 내가, 우리가 이거, 들깨 농사까지 지고, 또, 도, 들깨 농사까지 지면서 이렇게 묵은 것도 이렇게, 이렇게 못 먹는다고 버리지 말고, 이렇게. 이거, 이제 여기 있는 건 돌 있죠? 돌이나 이제, 여기는, 저, 이걸 가을에 추수하다 보면, 여기에 이제 작은 돌 같은 게 있다고, 이제 그거, 그런 거 알려드리고, 생들깨가 오메가쓰리가 최고 아니요. 어떻게 먹어야 오메가쓰리가 참 몸에, 몸에 좋은, 아무렇게나 막 이거, 이걸 막 무작정 해서 막 먹으면 안 돼요. 이거 잘못하면 독이 돼. 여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 아주 숟가루가 있잖아요. 이렇게 와요. 이거 독이 든다고. 잘, 이거 잘 씻어야 돼요. 그냥 무작정 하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갖고 햇빛에 이제 햇빛에 이렇게 잘못 쏟아 이거. 잘못 쏟으면 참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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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이거, 이거 다, 이거, 이거 다 실어 담으려면 큰일 났네, 이제. 바람이 막, 자, 자, 자. 여기 보면요, 여기 보면 이렇게, 여기 바닥에 보면요, 아무리 저 이게 시중에 사오잖아요. 그럼 한번 이렇게 한번 걸레야 돼. 보면 이거 보면 여기에 여기 바닥에 이게 있다고. 이거 이제 바람에 날려야 돼. 이렇게 이걸 바람에 이렇게 싹 밖에 나가서 바람에 한번요, 여기 찌꺼기가 막 날아가. 이렇게 바깥으로 나간다고 이렇게, 이렇게. 그래, 바람 안 불면 저 선풍기 있죠? 봐, 쫙 나가는 거 봐. 쫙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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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가잖아. 이렇게 다, 이렇게, 이렇게 딱. 오, 봐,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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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꺼기가 쫙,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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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쟁이 있죠. 이거 쭉쟁이가 다 나간다고. 이게 바람에, 바람에 이렇게. 그다음에 선풍기 있죠? 자, 이거 집안에서 못 튀어. 온, 온 집안 난리 나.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참 쭉쟁이가 쫙 날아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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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꾸 해야 돼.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번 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laughs> 자, 바람 분다. 자, 이렇게 갖고요. 이렇게 싹 날리는 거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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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나가. 아까 내가 그, 요, 요게 바람 날린 것들은요, 어차피 이거 들깨가 아니라 쭉쟁이, 쭉쟁이. 이게 이제, 이게 물어보면요, 없어, 없어. 이게 묵은 들깨는, 묵은 들깨는 이렇게 해야 돼요. 이거, 이거 다 날라가. 이거, 이거 들어가면 쌉쌀하고 맛도 없고 그래요. 자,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바람 부는 날 하면요, 그렇죠. 선풍기. 자, 이놈으로 이제 갖다가, 이제 보세요. 이걸, 이걸 이제, 이거 구멍이 송송이 있죠, 이렇게. 소쿠리 봐갖고 깨가 나갈, 깨가 나갈 수 있는 그 구, 구멍 크기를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갖고, 이렇게 쫙, 쫙 하면 아주 쫙 빠지잖아요. 자, 보세요, 이제. 자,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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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묵은 들깨는요, 이렇게, 이렇게 생겼다고 봐. 이렇게, 이렇게 요 소쿠리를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고 요 밑, 옆으로 있죠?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자, 내가, 내가 몸을 흔드니까 카메라 등 흔드니까, 자, 이렇게, 자, 옆으로, 자, 이렇게 봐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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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온다고. 이게, 이게 여기 섞일 때는 잘 모르는데 여기 자세히 보세요. 여기 이게, 이렇게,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여. 벌레 죽은 게 보인다고, 그죠? 예, 이게 죽은 게 다 이거 버리는 거 아니야. 옛날에는 다 버리고 다 그 쌀이고 다 이렇게 해서 먹었어. 이게, 이거 무작정 버리지 말고, 자, 자, 여기 다시, 자, 이렇게 봐봐, 이렇게. 여기 이게 다 걸려야 돼. 이거 봐, 이거. 이게, 이거 있잖아. 이거, 이거 다 털어야 돼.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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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이게 바깥에서 해야 돼. 바깥에서 이렇게. 알죠? 이렇게 갖고, 다 이렇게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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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벌써 이렇게 생기잖아. 봐봐, 이렇게. 자, 묵은 참깨. 참깨는 이 방법은 좀 약간 틀린다. 참깨도 알려줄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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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많이 나오잖아. 자, 이렇게, 이렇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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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이렇게 많이 나와봐. 두 번째인데 이렇게 많이 나오잖아. 이게. 자, 한 번 더 이렇게. 자, 여기다 털어버려. 자, 자, 여기, 여기 다, 여기다. 탕탕, 탕 털고 다시 또 이거, 이거 부으면 되지. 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자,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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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싹 나와요. 자, 응. 이렇게, 자, 이렇게 많이 나오잖아요. 이거. 이거. 그래서 뭐 페트병 이런 데다가 보관해도요, 나중에 보면 이게 다 생기게 돼 있어. 이렇게, 자, 이렇게 나오잖아요. 자, 이게 벌써 세 번째인데 이거 물로 해도 안 나가. 얘는요, 안 나가. 얘가 이 물 먹으면 <laughs> 더 묵직해져. 자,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해서 이만큼 나왔는데 이거 뭐, 이거 보셔, 이거. <laughs> 이만큼 나왔어, 이게. 이만큼 나왔어, 이게. 이거, 이거, 이거 들어가면 이거 깨끗이 해야 돼. 그니까 이거 얼마나 다. 짠, 짠. <laughs> 이거, 야, 이, 이거 햇 들깨가 돼버려. 햇 들깨가 이렇게, 이렇게. 이게 바람 불 때 한 번 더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래서 자, 바람 불 때 한 번 더 이제 짜, 짜, 이렇게 짜, 이렇게 바람에 날리라고 그러자. 혹시 또 귀천이나 귀농하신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돼. 이렇게 버리지 마시고, 자, 이렇게 이렇게 뭐냐, 이게 아주 이, 야무지, 저 벌레 먹고 쭉쟁이들은 다 날아가 버리고, 이제 이게 좋은 것만 이렇게 딱 바람에 날리라고 이제, 이제 이렇게 해놓고 여기 이제 나머지는 여기 이제 돌 있죠. 돌가루, 돌가루 있다고 요거 이제 물로 오는 거예요. 밑에, 밑에 있죠. 이제 물로, 물로 가라앉혀 가지고 이제 자, 자, 우리 농막 주방으로 갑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화초 장돌뱅입니다. 오늘은 들깨, 들깨 장돌뱅입니다. 자, 이게, 이게 묵은 거, 이게 묵은 거. 이제 요, 이게 이렇게 놓으면요, 햇 건지 묵은 건지 몰라. 이렇게. 요, 요게 바로 이제 묵은 들깨가 햇걸로 바뀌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하는 거 알았죠? 여기, 요거 내가 다시 설명해 줄게. 아, 여기 이만큼 나왔어요. 이게.
요게, 요게, 요, 여기서 나왔다고. 그러니까 들깨는 내가 설명하는데 이게 어떤 분이 요걸 가지고 뭐, 뭐 들깨 가지고 막 그 막 뭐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 봐, 내가 봤었거든. 내가 요거, 요거 주변에 아파트에서 그 주변 보고 이렇게 뭐 요거 요거 저, 어, 요 전원주택 같은 데 가서 보니까 세상에 이렇게 생겼다고 막, 막 버려버린 거예요. 그러면 안 되지. 이렇게 해서 원래 먹는 거예요. 곡식은 막 함부로 버리는 거 아니에요. 어쨌든 내가 어떤 유튜브에 보니까 이걸 막 뭐 이걸 저, 저 이걸 볶을 때 전자레인지에다가 볶은데 그러면 되가니? 전자레인지에다 볶으면요 이 들깨 자체가 이 향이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 들깨 누나 많아지고 뭐 율무나 똑같아지는 거예요. 율무가 저 향이 없잖아요. 근데 이게 이거 이거 전자레인지에다 넣어갖고 볶아버리면 전자레인지에다 돌려가지고 이걸 이걸 볶음 볶음 들깨로 만들면요 그 들깨 향이 없어. 근데 이제 들깨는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이 들깨는 요거 요거 생으로 먹어야 맛있는 거예요. 생으로 먹어야 오메가쓰리 있죠. 이게 그렇게 좋아요. 하루에 이거 이거 들깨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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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두 숟갈만 먹으면요 그 장 있죠. 장 청소를 싸게 버린대요. 장에 찌꺼기 있죠. 그거 이게 꺼끌꺼끌한 거 있죠. 그거. 그리고 이걸 이제 생으로 갈아가지고 이 체에 걸러가지고 그 요 요거 나니 요 요 요 들깨가루로 이제 받고 전분 만들어가지고 그렇게 이제 그걸로 요, 요리하면 맛있던데 지금부터 알려주겠죠. 새로 씻는 방법하고 이거 이제 요건 요, 여기 보면요 여기 보면 이거 이거 이제 이게 물로 이걸 이걸 담궈 가지고 여기 밑에 있는 그 돌가루가 있어. 흙가루하고 그걸 요거 이제 저 물로 해야 돼. 물로 이제 물로 물로 알려드리고 그리고 이제 요걸 어떻게 갈아 가지고 이거 이거 한꺼번에 몽땅 갈아놓고 이거 센 거 몽땅 갈아놓고 이거 먹으면 안 돼요. 얘는요 한 삼 일만 지나면 얘, 얘 들깨 자체가 상해 버린다고. 얘는 잘 상해. 한번 갈아 갈아버리면. 그러니까 먹을 만큼만 갈아놨다가 먹고 그러고 생으로. 자, 지금부터 이제 알려드릴게. 이게 첫 번째는 이거 갖다 이렇게 바람에 이렇게 날리죠. 네, 분명 알려드렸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제 바람 부는데 없으면 선풍기 있죠. 선풍기 갖고 이렇게 쫙 날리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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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멍이 숭숭 뚫린 거. 요, 요, 여기 여기 보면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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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바구니가 보면 들깨만 나갈 수 있게 요 구멍이 크기가 들깨보다 약간 커요. 그래야 요게 걸러진다고. 그러니까 여기다 놔고 이게 다시 반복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쫙 빠지잖아요. 이렇게 봐봐, 이렇게 이렇게 딱 빠지 빠지 요, 요런 소코리를 해야 한다고. 소코리 바구니 있죠. 소코리 소코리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 바람에 다 이렇게 깨끗하게 만든 다음에 요걸 이제 물에 물에 씻어야지. 물에 씻, 이제 물에 씻으면 요 쭉쟁이 있죠. 쭉쟁이하고 야 이제 이, 이 벌레가 먹은 쭉쟁이 다 물에 뜨고, 그렇지 않으면 이제 좋은 것들은 밑으로 가라앉아요. 그리고 제일 밑에는 이제 돌 있죠. 돌가루나 흙가루가 이제 밑에 가라앉는다고. 꼭 그걸 하고 먹어야 돼. 그냥 사다가 그냥 먹으면 안 돼요. 괜히 또 탈나요. 자, 자, 이렇게 갑시다. 저, 저 주방으로 갑시다. 자, 이거 다 이렇게 자, 잘 적시라면 이렇게 자, 손으로 이렇게 다 돌려, 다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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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요거 요거는 이제 돌하고 흙 있죠. 흙이나 이물질들. 이거 탈곡할 때 다 이게 깨끗할 수가 없어요. 이, 이, 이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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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응.
이렇게 좀 담그면 자, 자, 요거, 요 등을 있죠? 이거, 이거, 이렇게 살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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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하고, 그러고 보면요, 밑에 가라앉는다고, 이게. 돌 같은 게, 돌 같은 게 가라앉는다고 이렇게 보면, 이렇게. 자, 여기 보세요, 이렇게. 밑에. 요 이물질 안에 보면 가라앉는다고 있죠? 자, 이렇게 보면 이렇게. 여기, 여기 포죠 가운데 있죠? 여기 이게 이렇게만 이렇게 찌꺼기가 자, 자, 이렇게 봐, 이렇게. 이렇게만. 자, 요걸 이렇게, 이게 막 돌려야 돼. 그래, 이게 씻겨진다고, 이게, 이게, 이걸로, 이거 등 있죠? 등으로 이렇게. 자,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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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이제 떠, 이렇게, 이렇게. 자, 자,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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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뜨라고. 뜬 것만 다 떠, 이렇게. 들깨는, 들깨는 이게, 여기 기름기가 있어갖고, 밖에 지금 비가 많이 와요. 농막인데, 비가 엄청 와, 지금. 지금 이렇게, 이렇게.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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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이, 이, 이렇게 씻는 거예요, 들깨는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 딱 씻겨요, 이렇게. 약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여기도 보이, 여기도 보이죠? 이거 보만 보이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돌리고, 이게, 이게 막 돌아간다고 그러면 반대에서 이렇게, 이렇게. 반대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도, 도는 방향으로 반대로 하면 이게 딱 씻, 이렇게, 이렇게. 자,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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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자, 물고기가, 물고기가 반대로 오듯이 이렇게 뜨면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만큼, 이만큼 와야겠네. 이만, 이만큼. 자, 돌리고, 돌리고. 자, 묵은 들깨를 햇 들깨로 만드는 방법이요. 이렇게 하면요, 다시 들깨가 굉장히 맛있어져. 이게요, 이게 뭐 들깨가 이렇게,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거 이렇게 하고 세 번을 씻어야 돼. 요, 요 보세요, 이게. 요 가라앉은 거 엄청나죠, 이거. <laughs> 이거 밑에 있는 건 다 버려야 돼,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 밑에 있는 건 다 버려야 돼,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갖고. 이게 보세요, 찌꺼기. 엄청 많지, 버려, 이게. 내가 물 좀 따라 볼게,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만 해. 이거 보세요. 엄청나게 나오지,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뭐, 이거 먹는다고 생각해. 큰일 나지, 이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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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버려. 이거, 버려. 자, 이렇게 딱, 다시 한번 이렇게, 이거 다시 한번 딱 씻어, 이렇게. 자, 세 번을 씻어요, 세 번. 세 번 씻으면 딱 좋다고. 자, 그러면요, 거의 다 나와요. 이거 보세요. 건진 것도 안 되고. 자, 이렇게 밑으로 자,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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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나와, 이게. 이렇게 안 나올 것 같으면 또 나와, 이게 보면. 자, 이게 깨는 진짜 참깨 하는 방법은 또 틀려요. 내가 참깨도 알려줄게, 참깨. 이게 씻어봐야지 무조건 하면 돼. 자, 이렇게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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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자, 이렇게. 그래도 또 가라앉잖아, 자, 이렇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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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이렇게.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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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잘 쓰니까 두 번째는 그냥 이렇게 쿡 뜨면 되죠. 뜬 것만 잘. 요. 그래도 나와. 자. 아, 비가 엄청 옵니다, 지금 밖에. 막 엄청나게 쏟아, 비가 지금. 아, 많이 없어졌어요. 자, 자. 자, 두 번째는 이만큼 나왔죠? 맞아. 또 나오는 거 맞아. 이거, 이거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이거, 이거. 자, 깨끗이 씻어내고, 다시 또 이거. 다시 여기다가, 자, 자, 빨리빨리. 자, 자, 자세히 알려주려고요. 자세히, 자세히. 이런 것도 깨끗이 하자. 풀어놓고, 자, 돌리고 돌리고. 밖에 지금 소나기가 엄청 다 비가 많이 와요. 자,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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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laughs> 자, 장돌뱅이가 이런 거 버리지 말라고 알려주는 거요. 아깝잖아. 자, 자, 이렇게. 자, 이제 세 번이죠, 세 번. 자, 세 번째입니다. 자, 세 번만 씻으면요, 거의 다 빠져나갑니다. 여기 벌레고, 뭐, 흙, 작은 저 흙, 흙이나 모래 있죠. 돌. 그럼 자, 이렇게 딱, 이렇게 한 번 돌리고, 탁 하면 끝나버렸죠. 이렇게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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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자, 반대로 딱 깔끔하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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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틀이라도 해, 한 틀이라도 드려야 돼. 자, 자, 세 번째면 요, 요 정도면 거의 됐습니다. 됐죠? 요 가, 이렇게 이렇게 이게 가라앉은 것들 못 먹는 거예요. 자, 진짜 이렇게 못 먹는 거죠. 땡! 이렇게, 이렇게 갖고요. 보세요. 이렇게 놓고, 자, 이렇게 놓고, 자, 이걸 이렇게 엎어. 숟가락 갖다가 하나 엎어요. 그리고 이놈을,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그 카, 카메라는 잘 찍어요. 그 흔들린다고 하니까. 자, 이렇게 자, 봐요. 쫙 빼는 거예요. 이렇게 갖고. 이렇게, 이것도 다시, 물, 이렇게, 물 이렇게 쫙 하고, 자. 자, 자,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하면 완벽한 햇, 저, 묵은 들깨가 햇들깨가 됐다. 엎드려졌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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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해갖고요. 물기를 쫙 빼야 돼요. 물기를 쭉 빼야 돼요. 이걸 만약에 이제 센 걸로 드시려고 하면 요놈 바로, 바로 하면 되고, 지금 비가 많이 와요. 빗소리 때문에. 요렇게, 요렇게 쫙 물기를 쫙 빼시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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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시면요. 물기 쫙 빠집니다. 이렇게 갖고 물기 쫙 뺀 다음에 이렇게 이제 밖에 나가서 이제 비 끝을 말리면 돼요. 말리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말리면 돼요. 그리고 이제 이걸 생 들깨를 먹으려면 요, 요거로 바로 드시면 돼, 이제.
삼십 분 이상 이렇게 물기를 쫙 빼요. 이렇게 이렇게 물기를 쫙 뺀 다음에 이놈을 이제 갖다가 물, 물기가 한 방울도 안 떨어지게 이렇게 들어봐가지고 물기 하나도 안 떨어지잖아요. 그럼 이놈을 이제 이게 다시 널어 이렇게 널어 이렇게. 그러면요, 이제 묵은, 묵은 들깨가 <laughs> 햇들깨. 자, 햇들깨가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선풍기 있으면요, 선풍기 저 약하게 틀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돼요. 왜냐면 선풍기 세게 틀면 다 굴러가 버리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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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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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리면 돼. 이렇게 갖고, 그리고 이제 이걸 자 그때 그때 먹을 만큼 요거 요거를요, 이걸 저 페트병이나 페트병이나 반찬그릇에다 그 뭐 반찬통이죠, 거기다 놨다가 냉동실에 넣으면 돼요. 이렇게 쫙 이거 말릴 때는 이제 이렇게 선선한 이게 통풍 잘 된다 말려드릴게요. 이렇게 말리면 다시 얘가요 햇것하고 맛이 똑같아집니다. 예, 이 묵은 게 아무래도 저 묵은 내가 나는데 들깨는 안 그럽니다. 이렇게 하고 싹 걸러내고 하면요, 이제 얘가 햇것하고 맛이 똑같아요. 알았어요? 얘가 지금 작년 거 아니요. 작년 건데 이게 이제 묵은, 묵은 들깨를 이렇게 깨끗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서 요거 이제 보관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이, 이 보관하는 방법. 다음에 이제 이 들깨로 저 뭐 요리하는 방법도 알려주는데, 이걸요 전자레인지에다가 뭐 어떤 사람들 뭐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전자레인지에다 돌리는데, 이거 전자레인지에다 돌리면요 이거 들깨 고유의 맛이 다 없어져 버려. 이게 뭐 들깨를 먹어야지 뭐 율무 먹을 거야. 율무가, 율무가 똑같아집니다. 들깨는 영양가가 이 생들깨 있죠. 생들깨를 갈아서 먹는 게 최고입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 저 장 있죠. 장, 장 청소하는 데는 최고입니다. 이게 오메, 오메가쓰리도 많겠지만 어쨌든 이게요 너무 좋아 이게. 어쨌든 이걸 이제 들깨를 이제, 이제 볶잖아요. 그러면 이 후라이팬 있죠. 후라이팬 집에서 이제 안 쓰는 후라이팬 막 버리지 마시고, 이거 이제 벗겨진 것만 빼고는 이거 있잖아요. 이거 버리지, 버리지 마시고 요 후라이팬에다가 보세요. 전자레인지에다 하지 마시라고. 전자레인지면 그게, 그게 들깨 말이 돼. 내가 해봤더니 뭐 유, 유, 율무 같아. 향이 와, 향을 죽이는 거지. 들깨는, 들깨는 이 볶은 들깨는 향, 향 때문에 하는 거 아니요. 이렇게 요거 이제 이렇게 요거 이제 먼저 이렇게 요게 요거 젖은 거 됩니다. 요거, 요거 이제 요거 말린 걸 내가 보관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요거 요거 그래 요걸 페트병이나 이런 데다 담아서 놓으면 안 돼요. 이, 아, 아까 처음에 있죠. 그렇게 벌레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걸 이제 후라이팬에다가 이렇게 할 때요. 볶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볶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불을 중불 있죠. 중불, 중불로 이렇게 해놓고 이걸요 이제 쳐서 살살 이렇게 봐갖고 이렇게 중불로 처음부터 뭐 이게 툭툭 다 이게, 이게 볶아지는 게 아니라 한쪽은 타버리고, 그러니까 이걸 골고루 하시라고. 이걸 이게 이 볶는 게 참 이게, 이게 볶는 걸 잘 볶아야 그게 얼마나 구수한 맛이 달라진다고. 이게 원래 참깨는 살짝 바짝
참깨 기름 짤 때 어떻게 해요? 참깨는 이게, 이게 연기가 살짝 나야 참기름이 그 고소하다고. 이 들깨는 여기서 톡톡톡 소리 나, 소리가 나야 한다고 이렇게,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살짝 보세요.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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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볶다 보면 보세요. 이렇게 벌써 볶아. 들깨는 금방 볶아져요. 이거 이게 지금 젖어서 그렇지 이게 지금 금방 볶아집니다. 이렇게 참깨는 요 들깨보다 많이 볶아야 하거든. 참기름 짜니까. 근데 이제 들깨는 많이 볶아서 들기름을 짜면 들기름이 짜. 그리고 여기는 영양분이 다 없어져 버린다고. 그 들기름은 원래 생 들기름을 먹어야지. 요거 볶은 이, 이 볶은 들깨로 그 볶아가지고 기름 짜서 그 먹으면요, 그 음식이나 이렇게 먹어야지 안 되는 거예요. 이거 볶지 말고 짜야 돼요. 알았죠? 살짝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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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이렇게 건지면 이렇게 이렇게. 뭐 몇 분 볶냐 뭐 그게 없어요. 이 불 있죠, 불. 이 중불 있죠. 지금 이제 중불로 하다 보니까 보세요, 이제 소리 나죠. 툭툭툭. 요, 요, 요때 이렇게 툭툭 소리 날 때는 약불로 있죠. 약불로. 약불로 바짝 줄이라고 해요. 약불로. 예, 약불로 바짝 줄여요. 이렇게. 그리고 살살 이렇게 볶는 거예요. 이렇게. 살살 톡톡 튀잖아요. 그러면 이게 잘못하면 쓰다고. 왜 그러냐면 어떤 건 타고 어떤 건 안 타고 그래갖고 이게, 이게 들깨 잘못 볶으면 써요, 써. 이게, 이게 맛이 없어 못 먹어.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절대 하지 마시고 이렇게 이 톡톡 소리 나죠, 이렇게. 아, 톡톡톡 나죠. 그러면 이렇게 약불로 해서 살살 이거 약불로요. 약불, 약불로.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서, 여기서 이게 툭툭 튀는 게 한 십 센티미터 정도로 툭툭 튀어 올라올 때 이제 끄는 거 불. 봐세요, 이렇게. 자, 자, 음, 자, 봐. 톡톡톡 튀죠. 봐, 이렇게 약불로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이거 한쪽은 타고, 아니 이게 저 어떤 건 타고 어떤 건 안 타고 그래갖고 쓴맛이 난다고. 이게 쓴맛 나고 향도 날아가고요. 참깨는 또 반대요. 내가 참깨도 내가 알려드릴게요, 나중에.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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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이렇게 갖고 이게 봐서 냄새를 맡아봐요. 그러면 이제 이게 구, 이제 저 구수한 과자 냄새가 난다고. 이렇게 보면 과자 냄새가 날 때 이제 불 끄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자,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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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지금 톡톡톡 튀죠. 이렇게 막 약불 해놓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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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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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불. 톡톡톡 튈 때 이렇게 이제 약불로 지금 약불로 했습니다. 이제 중불로 했다가 이렇게 이제 약불로 이렇게 하고 톡톡톡 이렇게 내가 지금 한 삼 분 정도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이게 들깨가 양이 많으면 또 다르니까 이 봐갖고 보면요, 소리가 톡톡 나다가 이제 소리가 이제 잠잠해지지 보세요. 자, 이렇게 이렇게 약불 줄여. 자, 톡톡톡톡. 그러면 이제 불 꺼. 자, 불 끄고 불 끈 다음에 놔두면 안 됩니다. 한 번 더 요, 이, 요 후라이팬이 열이 다 식을 때까지 좀 젖어줘야 돼. 살짝 좀 식을 때까지. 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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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요, 하나 집어 먹으면 얼마나 구수한지 몰라. 음, 음, 난 입에서 고소한 데가, 어. 음. 아, 맛있어. 이렇게 볶는 거요. 전자레인지하고 돌렸다가 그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알죠? 전자레인지 절대 돌리지 마세요. 그럼 들깨를 향을 죽이는 겁니다. 이제 갖고 왔어요. 이제 여기서 얘는 한번 먹으면요 계속 입으로 들어가. 이, 이게 과자보다 나요. 응? 이게 과자보다 낫다고. 아, 맞나. <laughs> 이제 요거 이제 보관하는 방법. 요거 이제 이게, 이게 말르지 않을게요. 거의 말르지 않을게요. 말르면 이걸 먹을 만큼만 냉장고 있죠? 냉동실에다 보관하세요. 그래갖고 한 봉지씩 꺼내갖고 그때그때 이 생들깨는요, 한번 몽땅 다 갈아놨다가 먹으면요, 그건, 그건 이제 들깨를 갖다 망가뜨려서 먹는 거예요. 네. 아이고, 이거 널어놨더니 파리 들어오네. 난리 났네. 어쨌든, 응? 이제 들깨들은, 들, 들깨들이라네. 이 파리 새끼들이 오니까 내가 말도 막, 이건 이제 들깨는 먹을 만큼만, 요, 이, 볶아놓은 것, 이게 볶아놓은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볶아놓고요, 요거 한 열흘 이상 지나면요, 요 향 자체가 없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이렇게 먹을 만큼만 그때그때 후라이팬에 그, 금방 볶아서 먹으라고. 그거, 요 생들깨 있죠? 생들깨를 갖다가 보관하는 데 있죠? 이제 뭐 도와주러 왔습니다, 우리 감독님이. 자, 이 봉지에다가 이렇게 담으면 돼요. 먹을 만큼만. 지금 도와주러 왔습니다. 요, 요 볶은 건 그때그때 볶아서 이렇게 믹서기에다 빻아가지고 드시고, 요, 요, 요 생들깨 있죠? 생들깨는 지금 한번 담아보세요. 자, 먹을 만, 지금, 지금 다 안 말렸는데 우리가 시간이 없어. 얼른 알려주려니까 이게 다 말린 다음에 하세요. 이 지금 다 잠깐 설명하는데 봉지 이렇게 해봐요. 봉지. 봉지에다 담아가지고 페트병에다 하지 마시고 이렇게 봉지에다 해갖고요. 공기를 쭉 빼고 이렇게 먹을 만큼만 이제. 아, 우리가 요만큼이면은 한 일주일 먹는다 생각해서 이제 요거 이렇게 보세요. 일주일치만 담으세요. 자, 자, 일주일, 일, 일주일 먹을 만큼만. 자, 일주일 먹을 만큼 이걸 이제 봉지를 묶어 이제 갖고 이렇게 조금씩 이게 소포장을 한 말이에요. 이렇게 먹어갖고 이렇게 공기를 쫙 빼라고 이렇게 꽉 묶으세요. 공기를 쫙 빼요. 예. 공기 쫙 빼갖고 이걸요. 갖고 이게 냉장고에다가 한번 해보세요. 자, 꼭 묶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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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묶어서 이걸 여기 들깨는 냉동, 냉동실이나 냉장고에다 오래 놔두면은 여기에 냉장고 희한하게 이렇게 묶었는데도 냉장고 냄새가 난다고. 이게 한 번 더 묶으세요. 이제 저기다가 봉지에다 한 번 더 묶어갖고 요거요. 요걸, 요걸 이제 이걸 저 뒤집어서 놓으면 돼요. 뒤집어서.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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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가까이 이렇게, 이렇게. 다시 한번 넣어봐. 이거 카메라 안 찍혔어. 아니야, 다시 빼갖고 다시 해봐요. 예. 음, 요거, 이거 이렇게 해갖고요. 뒤집어서. 뒤집어서 이렇게 넣으라고 이렇게 뒤집어서 놓고 다시 묶어요. 공기를 쫙 뺀 다음에 이렇게 공기를 쫙 뺀 다음에 이렇게 공기를 쫙 뺀 다음에 묶어요. 다시.
그래갖고 이걸 이제 냉동실 있죠. 이 생들깨는 냉동실에 넣어도요, 냉동실에 이걸 요걸 냉동실에 꺼냈다가 내년 봄에 씨앗으로 써도 얘가 발화가 돼요. 그만큼 얘는 추위에 엄청나게 강하단 말이에요, 이게. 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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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이렇게 묵은 들깨를, 햇 들깨 있죠. 햇들깨, 오래 들깨 같이 이렇게 여러 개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보관하시라고. 그래야 먹을 때마다 하나씩 툭툭 꺼내서 먹으라고. 이렇게 많이 해갖고 큰 봉지나 요, 요런 데다가 이거, 이거 비워보세요. 이거 비워봐. 요런 데다 이렇게요. 요걸 여러 개를 만들어서 이렇게 차곡차곡 여기서부터 갖고 이렇게 이렇게 갖고 차곡차곡 여기다 넣으면요, 여기 많이 들어간다고. 이렇게 갖고 뚜껑 탁 닫았고 또 다시 여기 공기가 안 들어가게. 그래야 냉장고 냄새 나면 이거 못 먹어. 마택이 없어 갖고. 그러니까 요렇게 해가지고 냉동실, 냉동실에, 냉동실에다 보관하면 된다고요. 그래갖고 이렇게 먹을 때 이렇게 하나씩 꺼내 갖고 이렇게 이렇게 볶아 드셔도 되고, 요, 요 생으로 있죠. 생으로 갈아 가지고 그 요리 맛있잖아. 나물, 나물 요리, 뭐 고구마 썬 요리, 막 뭐 이게 뭐 이런 요리 저런 요리 들깨로 많이 만들잖아요. 이제 그 우리가 들깨 요리 잘, 다음에 들깨 요리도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갖고 냉동실에 보관해요. 알았죠? <laughs> 이게 볶는 방법, 이렇게 보관하는 방법. 이거 이거 들깨, 이거 묵은 들깨, 저 묵은 작년 묵은 들, 들깨를 보관, 보관 잘해도 이렇게 들깨는요, 아무리 보관 그 잘해도 저 이게 이렇게 안 망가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시키는 대로 해야 된다. 요걸 냉동실에 넣으면요 절대 벌레 안 생깁니다. 가서 이거 놓고 그러면 항상 저, 저 묵은 들깨가 아니라 햇 들깨로 그대로 먹을 수 있단 말이에요. 좀 물러갈라니까 혼자만 앉지 마시고 이렇게 이렇게 고소하게 볶아서 드시고 생으로 이렇게 잘 보관하는 방법 알려줬으니까 개똥이네 소똥이네 말똥이네 <laughs> 이렇게 장돌뱅이 알려줬다고 구독하고 딸랑딸랑 하라고 그래요. 예? 가요, 가요, 갑니다.